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삼십 절로 삼십삼 절 단락입니다. 이 단락은 앞에서 우리가 봤던 단락 삼십칠 편의 칠 절로 팔 절이 그 의인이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거하고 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일 대일로 대칭이 되는 건데, 그때 이 삼십칠 편 칠 절에서 팔 절은 여호와 앞에 참고 기다리라, 잠잠하면서 참고 기다리라 하는 거예요. 악인의 그 형통, 악인이 형통하고 자기들의 그 악한 꾀를 이루는 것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라. 그러니까 믿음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 그 다음에 의인들이 힘든 것, 고통도 당하고 기근도 경험하면서 그 다음에 악인들에 의해서 눌림을 당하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는 거에도 흔들리지 말고 참고 기다려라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그 얘기하고 이거하고 이제 일 대일 단락인 것입니다. 삼십 절 봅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우리 사람이 살 때에 이 입이라는 게, 입의 다른 말 여기 혀, 이게 이제 히브리 문학은 같은 표현을 단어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동일한 이야기를 갖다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특징 중에 하나예요. 반복하는 게. 지혜와 정의를 말한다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사실은 이게 같은 이야기예요. 왜 지혜롭냐? 지혜롭냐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지혜롭다 이 말이에요. 그가. 그게 삼십일 절이에요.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마음에 하나님의 법, 여기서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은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걸 얘기하는 건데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산다는 거예요. 구약에는 제사법이 있었죠. 그리고 자기의 그 속죄하는 거 하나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먹을 음식과 먹지 않을 음식, 그리고 안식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 그리고 십계명 어떻게 줘서 어떻게 살아는, 그 말씀을 다 줬잖아요. 그 말씀을 지키기 때문에 세상으로 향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지혜로운 거예요. 지혜로운 거.
그게 그, 그게 바로 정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선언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의 토대를 둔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걸 따라가는 것이 단순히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의인입니다 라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 하나님이 그 당신의 그 말씀을 기준해서 다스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둘러보면은 삼십이 절 보세요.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을 정도로 세상이 썩어 문드러졌고 그 악인들이 성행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도 거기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기의 가야 할 길을 묵묵하게 가는 것, 이게 이제 의인인데, 이게 지혜인데 악인은 그렇지가 않다 이 말이에요. 왜? 악인은 이 의인을 엿보아서 살해할 기회를 찾는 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세상에서도 이런 경험을 많이 하죠. 남이 경건하고 의롭게 사는 거 이거 좋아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성경의 말씀에 비하면 빛으로 인해서 어둠이 드러난다 이 말이에요. 대조가 되는 거예요. 낮이 있어서 밤이 더 대조돼서 어둡다는 게 드러난 거예요. 그냥 밤만 계속되면 밤이 어두운지를 모르고 사는 건데, 아니 저 사람을 보니까 저렇게도 살 수 있네. 사랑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고 아이 구워주는 걸 갚는 거를 넘어서서 오히려 또 더 베푸네. 근데 저 사람은 구운 것조차도 돌려주지 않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이 의인을 갖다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예요. 견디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도 직장생활 하면서 보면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보기만 하면 싫어하는 여러 무리들이 있어요. 그냥 앞에서 눈을 부라리고 막 말을 험하게 하고 회의에 가서도 험하게 뭐 이 사람 저 사람 공격하고 막 이런데, 그 뭐 조금 이렇게 남이 뭐 이렇게 어 도덕 윤리적으로 산다 하는 데서 아이고 참 고맙다 이게 아니에요. 너는 우리가 남이냐, 너는 왜 우리 편에 안 들고 그따위로 사느냐 이러는 거죠. 현실을 모르고 그따위로 사느냐 이런 것 같은 게서 굉장히 공격적인 반응을 이제 의인은 악인들로부터 그런 것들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래요. 그래서 더 나아가서 이제 호시탐탐 때만 되면 자나깨나 해서 저걸 제거해서 없애버리면 빛이 없어지니까 자기 어두운 면이 안 드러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우리가 앞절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완전히 넘어져서 부상을 입고 일어나지 못할 정도가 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악인들이 살해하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 심지어 마지막 하나님 나라의 앞에 설 때에도 너는 너의 죄를 들춰내 가지고선 너는 이래서 정죄받고 지옥, 이런 이야기를 안 하신다 이 말이에요. 재판 때에도 내 죄 있지만은 예수의 보혈로, 이 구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보혈이 아닌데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정죄하지 아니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의 보혈로 덮어버린단 말이에요. 덮어버려요. 죄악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이 아니라고 무죄라고 선언하는 거지 본질적으로 죄가 다 사라지고 소멸돼서 본성이 바뀐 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제 나중에는 완전히 성화의 과정으로 본성도 하나님께서 바꾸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악한 세상에서 의인을 보호하는 게 이게 구약 성경에서 종말론의 한 부분이기도 한 것입니다. 악인은 왜 어리석어요? 악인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자기 생각으로, 소견으로, 단견으로, 편견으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걸 처벌을 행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악한 거예요. 근데 이 악인이 하는 게 굉장히 미련한 겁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이 계셔요, 안 계셔요? 계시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의인을 살해하려고 들고 음모를 꾸미지만은 성공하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본문에 보면. 왜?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 도모가 성공하지 못하는데도 그거를 꾀하고 추진하니까 실패가 뻔한데도 하는 게 그게 무지한 거고, 그게 그래 무지함으로 인해서 악한 거예요. 결과는 뭐예요? 하나님을 상대로 해서 악한 일을 도모하는 거예요. 우리가 의인이라고 그랬을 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악한 사람들이 사람을 상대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뒤에 계시는 하나님이 계셔서 붙들고 계시니까 그 인간 주제에 하나님을 상대로 해서 싸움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게 미련하고 무모한 짓인 거죠. 참 어리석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제 하나님 앞에 설 때에서야 눈이 열려서 영적인 존재라는 거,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영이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 속에서, 정죄 속에서, 심판 속에서, 불지옥 속에서 있어야 된다는 걸 그때 보면서 이를 빠드득 가면서 어금니가 다 부서지도록 슬퍼하면서 매 시간 매 순간마다 슬퍼하고 고통 속에서 원망하고 그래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자기 스스로가 택한 거니까, 나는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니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가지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 앞에서 이야기하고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것, 악인의 잠깐 형통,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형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이 순간 지나가는 것이요, 베드로 사도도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서 이 삶의 여정이 지나가는 길이라 하셨고, 우리가 영원히 머물 곳이 하나님 나라요 하나님이 계시는 도성인 것을 이 땅에서 자꾸 집을 짓고 재물을 쌓고 명예를 내고 권력을 탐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에 휘둘리지 않도록 붙드소서. 아버지, 재판 때에도 정죄받지 아니하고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않은 하나님의 의와 축복 속에서 살도록 붙드소서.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